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, 창리무.
오랜만입니다.
아, 얼굴이 너무 이 컨디션이 좋은 것 같아가지고 이 안심이 되네요.
네. 정말로 최선을 다하고 훈련을 했고 모든 생활의 포커스를 이 올림픽에 맞춰왔기 때문에 금메달 딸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, 음,
좋았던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제가 부상으로 인해서 1년 동안 시합을 못 뛰었는데 2020년도에 훈련 시간을 많이 가질 수 있게 돼서 저한테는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어, 맞아, 맞아. 음, 어, 그러네.
사실 많은 사람들이 에서 제가 태어났고 그래서 많은 말씀을 해주시는데 그냥 저는 어디든 상관없이 그냥 똑같이 훈련했던 대로 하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제 자신한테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응원해 주시고 감사하고요.
예, 예.
만약에 노는브로 나오게 되면은 그때 더 응원 저를 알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,
금메달 딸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응원 많이 해주세요.
음.
감사합니다.